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는 소식에 탐석지에 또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비가 오면 유난히 뭔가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나오게 됐네요. 어떤 수색이 나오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대가 상당히 되는데요. 뭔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는 포크레인이 잠시 작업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이런 데는 좋고요. 청호피처럼 생겼는데 무늬가 화려하지가 않습니다. 먼 데서도 뚜렷하게 이렇게 잘 보이는 그런 곳인데요. 방금 제가 목화석을, 작은 녀석을 하나 주었어요. <laughs> 이렇게 꽃이 너무 피다 보니까 <laughs> 차돌처럼 보이죠? 목화석이에요, 목화석. <laughs> 아, 예쁘죠? 까만 바탕에 보면 요렇게 꽃이 피어 있답니다. 요렇게 <laughs> 작은 녀석이에요. 오자마자 눈에 탁 띄더군요. 그래서 이 주변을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꽃석이 있죠. 꽃석. 근데 파보지는 않겠습니다. 오늘도 나홀로 탐색이 되겠, 되겠네요. 아, 여기 문양석이 아름답게 보이는데요. 비경 바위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바위로 보면 되겠는데요. 아, 여기도 보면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 아, 이렇게 보면 더 예쁜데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차피 뭔가 보기는 볼 거예요. 제가 미리 김치국물 마시는 건 아닙니다. 절대 자신 있습니다. 음, 한 번도 어, 뭐 공식적, 공치고 간 적도 있지만 오늘 이상하게 자신감이 팔팔 넘칩니다. 돌 밟는 소리가 유난히 아름답게 보이네요. 여기도 차절, 차돌 문양색인데 좋지가 않습니다. 황호피처럼 보이죠? 아. <laughs> 여기도 문양석이 보이는데요. 이중석이네요. 이중석, 이중석, 이중석인데 여기 약간 봉이 들어가 있죠. 여기에 단이 들어있는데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날은 물탄보다 밖에서 이렇게 보는 게 훨씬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런 문양도 있네요. 비 오는 날에 이렇게도 보이네요. 풀밭도 이렇게 안 보고요. 아, 이것도 호피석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가짜 호피석, 원석이 아니에요. 원석이. 뭔가 예감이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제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비만 오면 이상하게 자신감이 넘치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넘치는, 아, 이게 호피석처럼 보이는데요. 호피석 맞습니다. 호피석처럼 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호피석, 작은 호피석인데요. 문양이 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여기 방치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아도 좀 내용이 있으면 제가 이렇게 하는데요. 어? 이거 호피석 아닐까요? 맞네요. 아, 호피석 맞아요. 아, 물에 씻어서 한번 볼까요? 아하, 보십시오. 결호피에요, 결호피. 결, 호피석. 뭐 자기 호피라고 이렇게 불리는 사람도 있고요. 자, 그래서 뭐 저도 이렇게 뭐 결호피라고 이렇게 에, 불리고 있습니다. 아, 석영이 아주 멋들어지게 들어있는데요. 아, 씻어서 한번 볼까요? 와, 멋있습니다. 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아주 멋진 녀석이네요. 어, 비 오는 날은 제가 충만합니다. 제가 이거 한번 보십시오. 거북이 등껍질처럼 생겼죠? 이렇게요. 호피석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그런 녀석들인데, 검은 바탕에 흰색이 이렇게 뭐 육각이나 사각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죠. 아, 석영이 빙산처럼 보이네요. 빙산. 이렇게요. 겨울에 빙산에 에, 겨울 그 바위에 이렇게 얼음이 얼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네요. 아주 독특한 녀석이네요. 그러면 이 녀석을 여기에 잠시 두고 또 다시 한번 탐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두 개 봤습니다. 아, 여기도 문양석이 있는데 별로 좋지는 않네요. 여기도 약간 좋지는 않습니다. 뭐 호피석 한 점 봤으면 많이 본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저 정도도 뭐 만족합니다. 아, 역시 잘 보이네요. 뭐 먼 데서도 이렇게 훤하게 뭐 시야가 그만큼 넓어지는 거예요. 오늘 뭔가 대박 예감이 자꾸 드는 게 어제부터 비는 오기 했어요. 오긴 했어요. 이것도 호피석이 될라다 말았네요. 뭔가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냄새가. <laughs> 호피 냄새가. 아, 이것도 청호피인 줄 알았습니다. 아니네요. 이런 재미 때문에 비 오는 날 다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우, 정말 여기는 모기도 없네요. 비가 와서 그런가 봅니다. 갈대 사이로 뭐 자갈밭 사이로 혼자서 그냥 발 가는 대로 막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누가 쫓아오는 사람도 없죠. 음, 저기 작은 자석이 있는데 그냥 두도록 할게요. 오늘따라 목화석이 자꾸 아른아른거리네요. 이상하게 왜 그렇죠? 멀리서 보면 호피석처럼 보이죠? 비도 그렇게 많이는 안 오고요. 돌이 안 마르는 범위 내에서 지금 제가 우산은 안 쓰고 있습니다. 등 쪽에 이제 조금 뭐 젖긴 했는데 뭐 상관없습니다. 아, 이것도 호피석처럼 보이죠? 아, 아니네요. 멀리서 봤을 때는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아, 이것도 그렇죠. 황호피처럼 생겼죠. 아, 너무 비슷합니다. 이러다가 대박 나는 수가 있는데요. <laughs> 좋은 그냥 상경에 산수경 하나 이렇게 하는 게, 멋진 모습 보여드리는 게 제 소원은 아니고요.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요. 무조건, 무조건. 임선정님 요즘 잘 계시고 잘 지내고 계시나요? 아, 이게 허겁비처럼 보이는데 이것도 아니네. 어우, 뭘 이렇게 보니까 또 허, 허겁비처럼 보이네 여기가. 오늘도 저 이렇게 탐석지에 혼자서 나왔어요. 이제 호피석 잘 찾겠죠? 몸도 좋아졌다고 하니 더없이 반갑네요. 임선정님 항상 건강하시고. 요즘 날씨가 더워요. 아, 이게 호피석 또 하나 있네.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이, 녀석은 우락부락하게 생겼는데 <laughs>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호피석이 백 퍼센트 맞습니다. 이렇게. 어, 땅이 떨어졌는데요. 호피석 백 퍼센트 맞아요. 한번 봐봐요. 보십시오. 호피석이죠? 어, 매력이네요. 작아도 봉이 이렇게 있습니다. 봉이. 봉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씻어서 한번 볼까요? 오늘 많은 걸 볼 것 같아요. 느낌이. 왜 그렇죠? <laughs> 이런 자신감은 어디서 나올까요? 아, 여기다 문양석인데, 에, 돌만 조금 컸으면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흔해 빠진 돌이에요. 그런데 좀 제대로 된 그런 수석은 없어요. 한번 보십시오. 호피석 맞죠? 아이, 봉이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가 있네요. 작은 봉들이 이렇게요. 소품이지만 괜찮아요. 소품이지만 괜찮습니다. 주변을 천천히 이렇게 뭐 다니면 좋은 녀석 나타나겠죠. 일자로 한번 쭉 한번 가볼까요?
그래도 지그재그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호피석 일종인데요. 아닙니다. 이거는 이중석이네요. 이중석. 이중석인데 돌만 좀 크면 이쁘겠는데, 음, 여기도 문양석이 이렇게 예쁘게 보이네요. 이렇게 볼까요? 문양만 예쁘지 돌 모양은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비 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여름에는 한 세 시간 정도 탐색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땀나고 이러면 몸이 지치더라고요. 어제는 구청, 어, 다른 데 가서 알바도 좀 했고요. 아, 이거 호피석 같은데요? 어이, 우와. 아이고, 와, 어째 그리 호피석 닮았습니까? <laughs> 꺼내보니까 아니네요. 꺼내보니까 아니에요. 그리고 뭐 돌 모양도 별로 안 좋고요. 이렇게 지금 지그재그로 지금 일 미터씩, 일 미터씩 이렇게 왔던 길을 옆으로 살짝 비켜서 또 가고, 또 저쪽에서 이렇게 오고, 아, 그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양사방으로 약 이 미터씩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뭐 한눈에 슥 들어옵니다. 아, 저 이쪽으로 이 가, 가세 쪽으로 해서 제가 안 봤거든요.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아, 여기 호피석 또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있네요. 호피석, 황호피석. 어허. 아, 요거 밑바탕 한번 보십시오. 밑자리가 반듯합니다. 이렇게. 아, 이것도 뭐 역시 뭐 바위네, 바위. 아, 이것도 여기, 여기, 여기 폭포가, 폭포가 있네요. 폭포가. 호피석의 폭포가. 허허. 검은 비, 검은 폭포. 오늘 묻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씻어서. 아, 이렇게. 아, 이것도 매력이 있네요. 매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아, 또 봤죠?
그러면 요 부근에 또 있다는 결론입니다. 호피석은 있는 자리하고 십 미터 안쪽에 있어요. 도깨비 방망이로 한번 두들겨 볼까요? <laughs> 아, 여기도 문양석이 여기 아, 까만 바탕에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지만 그냥 두고요. 참 좋네요. 좋아. 너무너무 좋은 그런 곳입니다. 저번에 제가 여기 몇 개월 전에 한번 왔었어요. 왔었는데 그때는 너무 말라서 뭐가 뭔지 분간을 못 하겠더라고요. 아, 이것도 호피석처럼 보이는데요. 그냥 아닌 것 같아요. 자세히 보니까. 그러면 물가에 바로 이 미터 떨어져서 다시 한번 이쪽으로 탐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혼자 장원하면 <laughs> 막걸리 한 병 마시도록 해 보겠습니다. <laughs> 그런 모습까지는 못 보여주지만 뭐 장원하면 혼자서도 이렇게 즐기고 그래요. 뭐 막걸리 한 잔 마시고 요즘 뭐 버스 타고 댕기도 아주 좋아요. 화강암 저런 녀석들이 꼭 호피석처럼 보입니다. 황호피석처럼. 그래서 조금 헷갈릴 때가 있어요. 아, 이거는 돌이 여기 물고임이 있네요. 이렇게요. 어떻게 이렇게 파졌을까요? 세월 속에 약한 부분이 이렇게 떨어져 나갔겠죠? 이 호수처럼 이렇게 보이네요. 평석에 두고요. 아, 저게 아, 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가슴을 조마조마하게 만듭니다. 그냥 이유 없이 좋아요. 비 오는 날은. 아, 여기도 어, 홍석처럼 이렇게, 이게 홍, 홍석처럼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돌이에요. 홍석처럼 보이는 그런 돌이네요. 근데 홍석은 아닌 것 같아요.
목화석이 이런 데서 꽃이 잘 피거든요. 이렇게 까만 돌에서. 아, 이것도 뭔가 특색이 있네요. 이렇게 모양이 모양이 특색 있고, 비 오니까 너무너무 잘 보여요. 뭐 모양이 이렇게 잘 보이고. 아, 시간이 너무 긴 것 같아요. 아, 여기도 뭐 문양이 들어있는데 한번 파봤으면 좋겠습니다. 돌을 한번 끄잡아 해볼까요? 어우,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아, 문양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그냥 두도록 할게요. 아, 저 호피석 한 점 있습니다. 아, 호피석 있어요. 호피석이 있습니다. 이게 이 안에 들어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아, 여기 있네요. 아, 이거 크네요. 오! 어휴, 씻어서 한번 볼게요. 아, 되게 큽니다. 언뜻 봐서 청호피에 저 꽃석으로 보입니다. 아, 둥글고 한번 보십시오. 아, 여기 한번 보십시오. 오, 여기 이쪽으로 백호피석입니다. 백호피석. 이쪽으로는 황색이 많이 진하게 들어있고요. 꽃석처럼 보이네요. 아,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돌이 둥글고 뭐 바다 그 몽돌같이 생겼습니다. 동글동글하게. 자대 위에 올리면 뭐 조그만 양석시키면 뭐 꽃으로 완전 뭐 활짝 피겠는데요. 어우, 좋아요. 아, 이렇게 또 한 점 보여주네요. 이렇게도 봐도 되고요. 노란색 백호피로 뭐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이, 이 색깔은 청색은 아닌데요. 지금 화면에서 청색처럼 보입니다. 약간 끊게 보이는 그런 뭐 그런 색깔인데 흰색이 너무 많아서 그냥 백호피로 불러도 될 것 같아요. 백호피 꽃석. 이렇게 봄에 뭐 피어나는 흰색 뭐 벚꽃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봐도 될 것 같네요. 여기도 그렇고요. 아, 괜찮습니다. 그러면 아까 하고 아까 한번 봤죠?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종료하도록 할게요. 아, 기분 좋습니다. 저는 이것으로 뭐 만족합니다. 여기 아까 이 녀석 봤죠? 아, 눈사람 같기도 하고 <laughs> 이 녀석 봤고 벌써 이렇게 봤고요.
음, 요렇게, 요렇게 봤잖아요, 제가. 요렇게 봤고, 뭐 요렇게 이 녀석 밑자리가 반듯한 이 녀석을 봤고, 그리고 바위처럼 생겼는데 여기에 바위에 얼음이 꽁꽁 얼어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기는 지금 괴롭히 상태입니다. 여기 거북이 등껍질처럼 확실하죠? 여기도 그렇고요. 집에 가서 때를 좀 더 벗기면 확실하게 뭔가 나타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녀석을 이렇게 한번 비춰 볼게요. 아, 재밌는 녀석입니다. 아, 좋아요, 좋아. 행복하네요. 이 목화석 소품이지만 아주 이뻐요. 이렇게 꽃이 뭐 꽃으로 다 덮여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봤습니다. 이렇게. 아, 멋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답죠? 아, 둥근 이렇게 호피석을 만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보면 아주 좋아요. 오늘 시간이 너무 멀어서, 길어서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탐색은 계속 이어질 거고요. 또 재미있는 모습, 다양한 모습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